예쁜 언니를 둔 동생의 시점.
공연이 없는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당일치기로 서울을 다녀올 일정입니다.
이날 뭐 했어?
나 당일치기로 서울 갔다 왔어.
그러니까 뭐 했냐?
서울 와서 오디션 보고.
근데 진짜 신 양말 봐.
아, 이거, 아니, 이거를 입고 오디션을 가진 않았지. 오디션 복장은 되게 예쁜 드레스였어. 이거는 나, 나 편하려고.
응.
나 편한데 너무 별로긴 하다.
근데 진짜 저 청자켓의 그런 체크야 또 체크 가방도 들었네.
오늘은 아무 일정이 없는
그렇게 다 얘기해야 돼?
어,
이거는 좀 멋있네.
화요일입니다.
어, 이건 좀 예뻐. 예뻤어 진짜. 되게 잘 입었어.
되게 굉장히 나, 나스럽지.
그래서 근처에 가서 커피나 마시고
아까 아깝게 언니스러웠어. 되게 언니 평소 입고 다니는 거.
탱글탱글 놀려고요.
아니야. 야, 이게 훨씬 이게 내가 편하다고. 아주 내가 이렇게 날씬해?
늘렸어.
이거, 이거는, 이거는 빼줘. <laughs> 그거 원래 이런 거잖아.
근데 이날 되게 잘 입긴 했어.
응.
어디 갔어 놀러?
커피 마시고 카페 가고.
응. 되게 잘 입긴 했어 이날 진짜.
근데 바로 또 숙소 들어왔어. 쉬었어. 그 다음날 공연이라서.
나 영상 보고 알았잖아. 언니가 머리 잘랐다는 걸.
무슨 머리?
앞머리.
아, 진짜? 따숩따숩 영웅 패딩. 영웅이 깨알 홍보가 되고 있는데?
수요일 공연이 있는 날입니다.
이날 공연이었어.
잘 했어?
아, 그런 거는 저거 없을 때 물어봐.
아, 그 전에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앵글 잘 잡았어.
응. 아, 각도 좋아.
찍었어.
아, 예뻐. 어, 네가 되게 예쁘게 편집을 했네. 근데 사실 저거 오늘은 수요일 공연 있는 날이다 그러고 찍는 거 까먹고 그냥 옷 입으려다가 <laughs> 저거 저렇게 급하게 한 거야. 이쁘지? 이날도 잘 입었지?
아니 잠깐만, 맨발에다가 패딩을 입었다고? 그렇게 추운 사람이? 맨발 슬리본 신고?
아, 근데 솔직히 솔직히 대구 진짜 더웠어.
오늘은
십몇 도 올라갔어.
쉬는 날입니다.
근데 극장이 추우니까 가져갔었던 거야. 이불이야, 이불. 옷이 아니야.
언니, 이거는 이 모자는 언니가 가장 많이 애용하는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는 보호용 대갈장군 머리죠.
진짜야? 응. 조용히 해. 야, 니 형.
이 마라탕 첫 회도 이거 하셨고, 그쵸?
그쵸, 그쵸.
그래야 얼굴이 작아 보인 거.
이게, 아니, 아니야, 이게, 아니야.
왜냐면은 이게 얼굴이 이렇게 아니 <laughs> 뭐 쓰다면 안 돼 이거 쓰다면 안 돼.
잠깐 스탑. 스탑. 이게 왜냐면은, 이게, 아니, 커, 커서 이게 내 머리를 작아 보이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아, 기다려봐. 이거 왜 이렇게 속도가 빨라.
<laughs> 스톱 뭐가 빨라?
이게, 아니, 왜냐면은, 이게 굉장히 느슨해.
엄청 늦은 거야.
느슨해서 편한 거야. 저거 막 이렇게 막 내렸잖아.
그래 또 입어 또.
이불,
심지어 슬리브 <laughs> 신고 또.
이불, 이불이라니까 가면은 내 운동화랑 양말이 다 있어.
알았어.
이날, 이날,
금요일! 금요일.
이날은
오늘은 예쁜 신발을 신었어요.
<laughs> 잠깐만 저 깔
예쁘지?
그래서 기분이 아주
잠깐만 복숭아뼈가 보여.
아, 원래, 아,
좋습니다.
<laughs> 복숭아뼈가 저
아니, 원래, 원래 저 키높이를 넣어줘야 돼.
잠깐만 복수 복숭
아, 내가 내 입으로 얘기했잖아! 키높이라고! 야, 씨, 우리 영국 사람들 모르는데. 저 다 신발 이쁘다 그랬단 말이야.
거의 하이힐인데 거의 잠깐 언니 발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요만큼이야, 요만큼. 아니야, 이게 원래 자체 굽이 있고, 봐봐.
<laughs> 자기도 올렸는데 발에 감각이 없어서 위로 잠깐 더 올렸어.
아니야!
<laughs> 뭐야 또 입어?
이불이, 너가 왜 여기까지 편집을 안 했어? 여기 전에서 커트해야지.
뭐라 그럴 것 같아.
너 이거 일부러 그랬지?
이게 그러니까 언니 데일리 룩은 그게 아니라 그냥 영웅 옷 입은 게 데일리 룩이야.
야, 데일리룩이라며.
오늘은 공연이
데일리룩 유튜브라며.
또 입-
있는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나 열심히 찍, 예쁘게 입고 찍었는데, 야, 저,
그래서 예쁘게 찍 찍은 거 편집해줬잖아.
오늘 또한 편안하게.
이거 뭐 얼마나 예뻐.
어, 아줌마 같다, 야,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게 패턴 자랑하는 거 봐.
아, 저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셔츠거든. 진짜. 야, 여기도 영웅 잠바 나와?
<laughs> 이거 봐 신발 바로 너무 귀찮아 이제.
아니, 저, <laughs> 아, 그, 아니, 이게 무슨 요일이지?
<laughs> 거의 끝날 때쯤.
토요일인가? 어, 이게 지- 점점 이걸 왜 해야 돼?
진짜 표정 봐. 이거 좀 영웅 잠바 입었네.
너, 이건 무슨 유튜브야? <laughs> 잠깐만.
옷을 되게 예쁘게 입었는데
너 이거 다시, 다시 편집하면 안 돼? 이거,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니야.
아니, 야, 그 다음 게 나오는 게 두려워. 아, 이거는 패딩이 아니네. 아, 저 뒤에 있네?
<laughs> 청자켓에다가 저, 저 체크 저, 저거 진짜 늑대 이후 그때 나오던 그 패션 아닙니까?
저 뒤에 있네? 아, 아니, 저게 나는, 아, 예쁠 줄 알았어, 사실.
강.
아, 좀 조용히 해봐. 아, 예쁠 줄 알았어. 아, 예쁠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진짜 그 시기 그 시대에 이창화 그 연기자가 입었던 그 룩이잖아.
이청아 같다, 이청아. 이청아 선배님. 아이,
진짜.
너, 야, 나름.
이게 데일리 룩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이렇게 입어, 이렇게 영웅 잠바까지 입어야 데일리 룩인 거야.
야, 너 고소할 거야. 씨, 진짜.
그러니까 아무, 아무튼 왜, 뭘 다시 해, 뭘 다시 해.
다시 해. 아, 다시 해. 아, 다시 해.
이제 다 끝났는데 뭘 뭐.
너 지금 일부러 이거 영웅. 야, 이거 이름 바꿔. 무슨 데일리룩이야. 이거 영웅 깨알 홍보야. 깨알, 깨알 홍보냐.
아니 그게 아니 그, 그, 그러니까 그러길래 왜 뭐하러 그, 그 패딩을 이, 아무튼 언니의 이거는 큰 그림이야.
이렇게 다. 데일리룩이라며.
이건 솔직히 영웅 이렇게 <laughs> 패딩 자꾸
너 지금 나 놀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칭찬해 주는 거지.
칭찬해 주는 거야?
큰 그림을 어떻게 이미 그려져 있었다. 왜냐면 나를 내가 어떻게 편집할지 언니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야.
내가, 내가 나 되게 빅피처다.
어, 진짜 언니는 그러니까 이 여...
<laughs> 되게 빅피처네.
아무튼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나온 김에 현재 영웅을 하고 있으니까 홍보를 해봐.
뭐, 아, 나, 야, 내가 지금 홍보하면 이거 영웅 깨알 홍보로 나갈 거지.
그러면
<clears throat> 어, 세종문화회관에서 삼월 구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하는 영웅 십 주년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둔 씨가 지금 딱 한 달 됐잖아.
응.
그거에 대한 비하인드? 고 어땠는지.
응. 싸워도 돼?
<laughs> 아니 근데 솔
<laughs> 요즘 내 인생에 가장 즐거운 낙이야, 예둔 씨가. 이거 언니는 그래서 그 컨텐츠들도 사실 되게 우리만의 너만의 개성이 딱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 제일 좋아해. 행복해. 행복했어. 그래서 이거는 계속 우리가 우리 둘이서 이렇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 너는?
아 좋아. 그럼 이제 다음에
야, 나 지금 몇 번 얘기했어?
예쁜 언니를 둔 동생의 시점.